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눌 말씀은 나의 삶을 베드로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서점에 나가서 보게 되면은 참 많은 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이 성공의 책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책들을 읽어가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성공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죠. 근데 그렇게 했다고 해서 다 성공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10가지를 잘 지킨다든지 또는 70가지를 잘 지킨다든지 그 잘 지켜서 성공한다면 이 땅에 실패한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그 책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되는데, 인간적으로 볼 때 불리한 조건이 하나님 앞에서는 좋은 조건이 될 수도 있고, 절망적이고 포기해야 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경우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세상의 성공의 조건은 아무리 그 조건을 잘 지키고 잘 실천했다 그래서 꼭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조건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성공하는 거리가 먼 사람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는 성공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의 조상으로서 성공한 케이스죠. 그러나 그 아브라함의 그 모습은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리고 그 삶의 순간순간 실패하고 좌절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가운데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런 많은 이 믿음의 후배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는 아브라함으로 세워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등장하게 되는 베드로를 바라보게 될 때도 그렇습니다. 베드로는 도저히 세상의 조건을 가지고서는 성공할 수 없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어부였기 때문에 말하는 거나 행하는 거나 모든 것들이 무식하고 거칠어서 인간적인 면에서는 절대로 성공적인 요소를 갖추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일명 세상 말로 지금은 선원이라 그러지만 옛날에는 뱃놈이라 그랬거든요. 놈자를 붙입니다. 왜? 그만큼 무식하고 아무 배운 것이 없기 때문에 놈자를 붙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의 말씀을 듣게 되고 또 그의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고기를 많이 잡게 되는 자기 직업에서 성공의 길이 열리게 되고 또 그것을 다 접어두고 주님을 따른 이후에 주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을 얻게 되는 성공한 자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베드로가 무엇 때문에 이와 같이 정말 인간적으로 바라보게 될 때에 세상적으로 바라보게 될 때는 아무 성공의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인정을 받을 만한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주님께로부터도 인정을 받게 되는 성공한 자가 되었을까? 이걸 생각해 보면서 나의 삶을 거기에 적용해서 나의 삶도 베드로처럼 되기를 원한다. 그런 마음을 갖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베드로입니다. 자, 베드로를 보게 되면요, 베드로는 부족함이 많은 제자입니다. 그의 일생 동안 어부로 살았습니다. 배우는 것이라고는요, 겨우 배를 움직이는 것과 그리고 고기를 잡는 기술밖에 없습니다. 또 그는 <coughs> 어떤 사람이었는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3년 동안 공생애를 따라다녔지만은 순간순간 베드로의 면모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그 사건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베드로는 이런 사람이겠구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성경은 베드로가 등장한 중요한 사건을 보게 되는데 그 속에 베드로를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물음을 던집니다. 이때 제자들이 엘리야라 하더이다, 또는 세례 요한이 살아왔다 하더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때 주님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베드로가 급하게 나와서 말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답을 해서 칭찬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죠. 내가 고난받고 내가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럴 수 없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자, 베드로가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는데 그 고백의 진의, 그 마음속에 있는 진심이 무엇인가를 예수님께서 딱 꼬집어서 집어내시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 고백을 통해 칭찬을 받게 되죠. 그래서 주님께서 그러나 나는 고난 받아야 되고 죽어야 되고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다라고 예고하셨을 때 베드로는 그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립니다. 왜 베드로가 말렸느냐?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게 됩니다. 위대한 고백을 했던 베드로지만 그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은 주님에 대한 하나님의 일에 대한 생각이 아니라 사람의 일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말합니다. 인류를 향한 구원 사역, 하나님의 원대한 그 구원 사역을 말하게 되는데, 그러다 사람의 일이란 무엇이었을까요? 사람의 일이나. 즉 제자들이 노상에서 다투었던 일들입니다. 좀 한가해지게 되고 자기들에게 모였을 때는 투닥투닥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큰 기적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받을 때마다 그들은 뒤에 처져서 서로가 다툼을 일으켰습니다. 논쟁을 했습니다. 누가 크냐? 이걸 가지고 그들은 논쟁을 하게 됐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게 되면 누가 높은 자리에 앉겠느냐? 그것을 그들은 서로 말하면서 내가 높다, 네가 높다 이렇게 다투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베드로의 그 마음속에도 그와 같은 열망이 존재되어 있던 겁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죽으시면 안 됩니다. 살아계셔서 왕이 되셔야 되고 높은 자리를 차지하셔야 됩니다. 왜? 그래야 나도 좋은 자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인간적인 그 마음. 어떤 이들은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죽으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했을 때에 예수님과 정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 그 정 때문에 그렇게 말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뒤에 후반부 내용을 보게 되면 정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사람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제자들이 생각했던 것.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우리의 메시아가 되시게 되는 이제 왕이 되실 것이다. 그 왕은 눈에 보이는 왕이 되실 것이다. 로마를 물리치고 예루살렘에 들어갈 왕좌에 앉으실 것이다 하는 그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의 일입니다. 그들 그것 때문에 다투었습니다. 누가 크냐라고 다투었습니다. 그 속에서 베드로도 똑같은 그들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이 다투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죽은 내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이고 내가 죽게 될 것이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될 것이라고 말했을 때에 죽으시면 안 된다고 극구 만류했던 것이 주님을 사랑했던 마음, 주님을 향한 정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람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일이란 제자들이 늘 생각했던 것. 주님께서 인기가 많으시고 많은 호응을 받으시게 될 때 그들 뒤에서 누가 크냐라고 중론했습니다. 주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셔가지고 많은 자들이 병자를 고치시고 능력이 나타나게 될 때에 제자들은 뒤에서 다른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이 왕이 되셨을 때에 누가 큰 자리에 앉겠느냐. 이것 가지고 다투었던 그들, 베드로의 마음속에 한 구덩이 속에서도 그와 같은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겠느냐. 거기에 대한 소망이 있었는데 주님이 죽으신다 그렇게 되니까 죽으시면 안 되시거든요. 그래서 죽으시면 안 된다고 말했을 때에 사단아 물러가라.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주님께서 책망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도 다른 제자와 같이 극히 인간적인 욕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어디든지 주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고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자신을 버리지 않겠다 다짐하였으며 주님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고백했던 그 베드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닭이 울기 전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 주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주님을 배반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위험 앞에 주 스스로를 모른다고 하는 배신자와 같은 사람입니다. 가룟 유다와 같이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베드로란 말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와 같은 모습의 평범한 베드로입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베드로 되게 만든 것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했던 그 베드로의 모든 사건을 바라보게 될 때에 베드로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주님의 길에 걸림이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베드로 되게 만든 것은 단 한 가지 그에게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누구도 쫓아올 수 없는, 흉내낼 수 없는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의 신앙의 강점은 바로 무조건적인 순종입니다. 다른 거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명령하시면 그 명령을 그대로 순종하게 되는 순종의 그 모습입니다. 그 순종이 어디 기록되어 있느냐? 베드로를 처음 부르게 될 때의 순종과 그리고 마지막 다시 베드로를 부르게 될 때의 그 순종의 모습이 동일한 모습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고 있을 때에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배를 아침에 이제 바닷가에 해변가에 대고 그물을 정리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무리들과 함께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배에 오르시고 잠깐 배를 띄우기를 청하신 다음에 무리에게 말씀을 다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배를 보게 되니까 배에는 고기가 한 마리도 없거든요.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배에는 고기가 한 마리도 없는 겁니다. 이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이때 베드로는 우리가 밤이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라고 그리고 그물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고기가 많이 잡히게 됩니다. 무조건적인 첫 번째 부르심에 순종하게 되는 베드로를 바라보게 됩니다. 자, 고기를 잡을 때는요, 저도 낚시를 좋아는 하지만은 잘 못해요. 왜 못하느냐? 고기가 잡히는 때에 가야지 안 잡히는 때 가가지고 아무리 낚시질을 한다고 해서 고기 잡히는 게 아니거든요. 고기가 잡힐 때는 이 컴컴할 때, 그리고 이제 동이 뜨기 전에 그때 고기를 잡는 겁니다. 동이 뜨게 되면요, 고기는 안 잡히는 거예요. 고기는 안 잡히는 거예요. 그게 고기의 습성이랍니다. 먹이 사냥하는 그 때가 있는데 그 때가 이제 밤을 맞이하는 때와 그리고 새벽 동이 뜨기 전에 그때 고기를 잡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낮에는요, 배를 타고 가가지고 그물을 다 쳐놔요. 그리고 돌아와요. 그리고 그 다음날 나갑니다. 왜? 한밤을 지났거든. 한밤을 지난 다음에 다시 낮에 가서 그물을 거둡니다. 그럼 밤중에 고기가 그물에 다 잡혀가지고 그물을 걷어가지고 아침에 돌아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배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배를 밤에 맞도록 수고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고기를 많이 잡았더라면은 지치지 않았을 것인데 잡지 못했기 때문에 많이 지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물을 다 정리했는데 다시 그물을 내리게 되면은 그물도 또 망가지거든요. 또 다 씻어야 되거든요. 이중적인 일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말씀하시게 되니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다라고 말합니다. 무조건적인 순종하는 그 베드로를 주님께서 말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이제부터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 한마디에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그리고 베드로는 자기 형제들과 친구들과 함께 주님을 쫓아가게 됩니다. 무조건적인 순종하는 베드로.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다 흩어지게 됩니다. 베드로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그 옛날 고기 잡던 곳 돌아가서 다시 어부가 되었습니다. 다시 고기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을 잡는 것이 아니라 다시 고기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곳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멀찍이 서서 베드로의 배에게 말합니다. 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이때 뭐라고 말씀하시게 되죠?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아니, 그물을 왼편에 던져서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고기 안 잡혔는데 오른편에 던진다고 고기가 잡히겠냐 말이에요. 바로 옆인데. 근데 베드로는 그 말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두 배에 가득하도록 배고 잡혔습니다. 그 고기가 153마리 잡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지요. 그들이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른편에 그물 던지라 말씀하셨을 때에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다시 그물 내린다. 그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순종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부르심의 사건 속에서 자신의 모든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또 다시 부르셨을 때에 부르시는 그 자리에서 똑같이 고기를 잡는 사건을 말씀하셨을 때에 무조건적으로 거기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 앞에 엎드려서 다시 사명을 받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가졌던 베드로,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는 다 사라져 버리게 되고, 베드로를 처음 불렀을 때 그 무조건적인 순종, 다시 불렀을 때의 그 순간에도 다시 무조건적인 순종, 하나님 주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다시 베드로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신다는 약속을 하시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베드로의 삶의 모습은 그렇게 본을 받을 만한 모습은 전혀 아닙니다. 나대기를 좋아했습니다. 또는 성격이 불같아가지고 주의 말씀이 떨어지기도 전에, 지시하시기도 전에 칼을 휘둘러서 제사장의 말고의 귀를 떨어뜨리게 되는 그런 폭력성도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순종을 보셨습니다. 처음 부르시게 될 때 무조건적으로, 예수님은 목수거든요. 나무를 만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고기 잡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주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불러오셨을 때 그때에도 누군지 알지 못했습니다. 멀찍이서 얘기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지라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고 고기가 많이 잡히는 그 순간에 주시라 라고 하면서 배가 해변에 닿기도 전에 뛰어내려와서 주님께 엎드리게 됩니다. 처음 부르실 때의 모습과 마지막 다시 부르실 때 그 베드로의 그 모습은 순종의 그 모습이었습니다. 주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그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하는 그 순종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순종하는 그 베드로를 다시 사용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게 되고, 그리고 다시 베드로를 파송하시면서 지금까지 너는 네 마음대로 다녔지만은 지금부터는 네 마음대로 다니지 못할 것이고, 사람들에 의해서 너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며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의 인생의 앞날을 주님이 말씀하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께 쓰임 받는 것은 다른 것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온전히 순종했던, 무조건적으로 순종했던 그 순종의 믿음이 베드로를 베드로 되게 만들었고 그로 하여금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수양의 기름이나 넓적다리의 그 살점을 좋아하는 줄 아느냐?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순종했던 그 베드로의 그의 삶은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었고 주의 십자가를 거꾸로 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온 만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증인된 모습으로 그의 인생을 살게 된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어부였지만은, 그런 가난한 어부였지만은, 무식한 어부였지만은 주님께 순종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일에 쓰임받는 주님의 제자가 되었고 수제자가 되었고 지금까지 우리 믿음의 많은 후배들에게 그 베드로의 이름이 읽혀지면서 베드로의 그 모습을 상기할 수 있는 본을 보인, 믿음의 본을 보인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실패자인 같지만은 성공한 자가 되었고, 없는 자 같이 보이지만은 다 많은 걸 다 가진 자가 되었고, 부족한 자처럼 보이지만은 능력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순종의 모습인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순종은 그로 말미암아 큰 능력의 사람이 되게 만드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자로 만드셨고, 하나님의 그 능을 행하는 자가 되게 만드셨고, 그가 하는 것마다 주의 십자가 새겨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주인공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세상의 조건으로는 성공할 조건이 아무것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배우지 못했습니다. 뒷배경도 없습니다. 가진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자. 무조건적으로 순종하자. 주님 하나님께서는 그를 세우셨고 위대한 일에 쓰임받는 주인공으로 세워주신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에도 예배할 때에도 찬양할 때에도 무엇을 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기보다는 사람의 일을 생각한 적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나를 생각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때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 주님의 꾸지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 되었을 때는 하나님 결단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용하시며 이 마지막 때 주인공이 되게 만드시고 신앙의 성공자요 인생의 성공자요 삶의 성공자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열려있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어느 자리에 서시겠습니까? 베드로가 실수하여 사람을 생각한 것처럼, 베드로가 실수해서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주님을 배반하는 것처럼 그 자리에 서겠는가? 아니면 무조건적인 순종의 그 모습을 인정받아 다시 한번 세움받고 다시 한번 쓰임받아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쓰임받는 그 베드로처럼 오늘 우리도 쓰임받는 자리에 들어가게 될 것인가? 우리는 결단하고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조건을 갖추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많이 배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능력을 발휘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순종하는 베드로를 부르셨고 순종하는 베드로를 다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하는 축복자를 세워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아무 자격을 갖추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가 됐을 때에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큰 일을 쓰임받는 주인공이 되게 만드시며 인생의 성공자요 신앙의 성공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낼 수 있는 축복자가 되고 많은 사람들 앞에 믿음의 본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축복자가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베드로의 모습을 살핍니다. 베드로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그가 실패했던 모습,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했던 그 실패의 모습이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주님을 배반했던 그 모습이 아니라 우리 주님 부르시게 될 때에 무조건 순종했던, 우리 주님 명령하시게 될 때에 무조건 순종했던 그 베드로의 순종의 모습을 본받아서 베드로가 성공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성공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순종하게 될 때에 아버지 순종하게 될 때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세움받을 수 있습니다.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은혜의 비결을 꼭 깨닫게 도와주시어서 베드로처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coughs> 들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